월요일입니다. 제가 주말에 아주 황당한 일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번 주 주말에 이사를 하거든요. 그래서 집주인분이 이 집을 내놨을 거예요. 근데 사건의 발달은 어제예요. 제가 비행기 모드를 하고 자거든요. 근데 이제 비몽사몽해서 한 번 깼는데 부재중 전화가 찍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냥 모르는 번호길래 잤어요, 다시. 근데 갑자기 한 삼십 분 뒤인가? 초인종이 울리는 거예요. 그래서 뭔가 어? 내가 뭐 시킨 게 없는데? 해가지고 그냥 가만히 있었어요. 그리고 몇 분 지났나? 누가 문을 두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어? 누구지? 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비번을 딱딱딱딱 누르고 들어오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너무 놀라가지고 누구세요? 라고 물어보니까 부동산 분이 들어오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알고 봤더니 제가 한 이틀 전에 전화를 못 받아가지고 비번을 알려드린 적이 있거든요. 근데 제가 그때 깜빡하고 비번을 못 바꿨어요. 그랬더니 비번을 열고 들어오신 거예요. 너무 황당해가지고 아니 어느 부동산이냐 라고 물어봤더니 아까 그 부재중 전화 찍힌 그 부동산에서 제가 전화를 안 받아가지고 초인종도 누르고 똑똑똑 했는데 반응이 없길래 그냥 비번을 누르고 들어오신 거예요. 하, 진짜 제가 이사를 몇 번 해봤지만 이런 적은 처음이라 가지고 바로 집주인분한테 연락을 했어요. 제가 심지어 일중이라 전화를 못 받으면 문자를 바로 보내달라. 제가 바로 알려드리겠다, 비번을. 이렇게 말씀을 드린 그 문자 내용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걸 보내드리면서 제가 연락이 없어서 그냥 비번을 누르고 들어오셨다. 아, 여기 부동산은 제가 집을 안 보여드리고 싶다. 이렇게 문자를 보냈어요. 그랬더니 그 집주인분이 아, 너무 경우가 없다면서 이 부동산은 집을 안 보여줘도 될 것 같다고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어요. 제가 심장이 벌렁벌렁 해가지고 혹시 몰라서 네이버 부동산에 들어가 봤어요. 들어가 봤더니 그 비번을 누르고 온 그 부동산에 제 집이 등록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근데 사진이 제 집 사진인 거예요. 아니, 저는 사진 찍어서 올리라고 한 적도 없는데 그냥 제 집을 찍어서 짐 같은 것만 모자이크 처리해가지고 올리신 거예요. 그때 제가 화가 너무 많이 나가지고 그 부동산에 직접 연락을 했어요. 아니, 제가 아무리 연락이 없어도 이렇게 비번도 누르고 들어오시고 제가 사진 촬영해서 제 집으로 올리라고 말씀도 안 드렸는데 이렇게 네이버 부동산에 올리시면 어떡하냐 이렇게 문자를 보냈더니 그제서야 사장님께서 그 아마 실장분이셨던 것 같아요. 대신 사과드린다, 죄송하다 이렇게 말씀은 해주셨거든요.
그래서 약간 좀 이렇게 화가 누그러 앉았는데 진짜 주말에 아주 식겁한 경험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 자취하신 분들은 비번 절대 문자로 알려주시지 마시고 뭐 어쩔 수 없이 문자로 알려드렸다 하면 진짜 당장 당장 비번을 바꾸셔야 됩니다. 뭐 그런 부동산이 흔치 않을 것 같은데 진짜 여러분들도 그러실 수 있으니까 진짜 조심하세요. 저 정말 식겁했어요. 무튼 이런 일을 뒤로 하고 출근을 하겠습니다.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사를 해야 돼서 냉장고 처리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냉동식품, 고구마랑 닭가슴살, 그리고 두유 이렇게 점심에 먹을 걸 챙기고 오늘 또 이따가 끝나고 회식이 있어요. 그래서 점심에 이렇게 냉장고 털이도 할 겸 간단히 먹으려고요.
This stop is 옥수, 옥수. The doors are on your right. You can
잘 먹겠습니다. 그래도 이따가 호텔 가서 많이 먹어야지. 음. 너무 빨간 것 같은데?
봐봐요.
너무 나 빨가지 않아? 이거 봐봐.
아, 그, 그만하면 될 것 같아요.
아, 그래? 어, no! 어, 안녕, 이거 팡팡팡 해야 돼. 너무, 너무 분홍색인데? 오메, 오메. 오, 오, 맛있겠다.
와, 다들 이 인분씩 받더라고, 다들 다.
아니, 이 인분씩 받을 수밖에 없어.
너무 많더라, 종류가.
오, 잘 먹겠습니다.
와, 케이크 진짜 맛있겠다. Happy New Year다. 이것도 Happy New Year예요?
음.
네. 우와, 귀여워라.
귀여워.
땡. 우와, 뭐예요?
세 개?
어,
Happy New Year도 하시고, 예, 내일은 이십오 년입니다.
어제는 그렇게 별로 안 추웠거든요. 근데 오늘 진짜 추워요, 여러분. 와, 마지막 날 이렇게 춥다니. 어쨌거나 저쨌거나 이천이십사 년 저의 마지막 저녁은 떡튀순입니다. 제가 주말에 이사를 하니까 이제 여기 올 일이 없을 것 같아가지고 이 년 동안 여기 살면서 맛있었다고 생각한 음식을 지금 하나씩 먹으려고 하거든요. 근데 오늘은 뭔가 맛있는 게 먹고 싶은데 딱히 땡기는 게 없는 거예요. 그래서 분식을 사봤습니다. 제가 여기 분식 진짜 좋아했거든요. 이렇게 떡튀순이 다 있는데도 사천 원이란 말이에요. 여기 진짜 좋아했어요, 제가. 음, 맛있다. 맛있다.
아무래도 이게 평범한 떡국을 하면 재미없으니까 꽃 모양으로 한번 이쁘게 펼쳐서 같은 우리의 한 해를 보내보자.
쌀떡.
어머머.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 첫 출근입니다. 이천이십오 년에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더 부자 되시고 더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직장인분들 더 힘내시고 적게 일하고 많이 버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첫 구매템 바로 미노킨입니다. 이게 광고에 엄청 많이 나오더라고요. 근데 이게 약간 물광 피부를 만들어주는 삼십 초 팩으로 유명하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또 사봤습니다. 어제 딱 일월 일일에 써봤거든요. 근데 나쁘지 않은 거예요. 이 속건조를 잡아주면서 이런 식으로 물광 표현이 되는 아주 좋은 아이템입니다.
나이가 들면 들수록 이 머리숱과 피부 이런 게 중요하잖아요. 뭐 평상시에도 제가 피부에 신경을 진짜 많이 쓰고 있는데 아주 꿀템을 발견했습니다. 저는 모이스트로 구입을 했는데 사이트 들어가 보니까 광채, 탄력 뭐 여러 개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속건조가 있으신 분들이나 피부 약간 물광처럼 피부 표현이 됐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 한번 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지금 세 번째 쓰고 있는데 나름 만족하면서 쓰고 있어요. 새해맞이 저의 목표를 한번 말씀드리자면 어, 다이어트? <laughs> 맨날 하는 새해 목표 다이어트? 한번 더 도전을 해가지고, 제가 하체에 비해 상체에 살이 좀 많거든요. 그래서 약간 복근이랑 근육 키우기 이런 걸 목표로 하고 있고, 옛날에는 새해 되면 막 목표가 열 가지 되고 그랬거든요. 근데 그것을 십이월 달에 보면 지켜준 게 막상 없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제가 한 달에 한 번씩 목표를 잡고 있거든요, 그냥. 그래서 제 이천이십오 년 일월 목표는 다이어트입니다. 이번 주 말고 아주 다음 주부터 저희 병원에 헬스장이 있거든요. 한번 거기를 이용을 해보려고 해요. 근데 좀 헬스장이 넓지 않다고 들어가지고 이용을 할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지만 일단 한번 도전해보겠습니다. 만약에 그게 안 되면은 헬스장을 끊어야겠죠? 바지가 안 맞아가지고 왜 바지가 안 맞을까? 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일월 십사일이요? 잠시만 보겠습니다.
치과 담당 선생님한테 오늘 오늘 출근 오전에 안 하셨거든요. 오후에 오시면은 혹시 이날 볼 수 있는지 제가 전화 드리라고 할게요. 오늘 중으로. 네, 알겠습니다. 제가, 저희가 오늘 다섯 시 반까지라서 전화 한번 드리겠습니다.
바지. 음. 아이고, 끝.
제가 말차 라떼를 엄청 좋아하잖아요. 그래가지고 어제 말차 라떼를 시켰는데 뭔가 도저히 못 먹겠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냉동실에 얼려서 지금 아이스크림처럼 이렇게 먹고 있습니다. 너무 맛있어요. 일본에서 제주 말차 라떼를 먹은 그 기점부터 말차에 너무 빠진 거예요. 그때부터 막 출근길에 말차 생각나고 진짜 너무 맛있는 것 같아요. 약간 뭔가 중독성이 있어요. 근데 지금 이럴 시간이 없습니다. 제가 주말에 이사를 하면 정신이 없을 거기 때문에 자기소개서 첨삭 일정을 타이트하게 일부러 잡았거든요. 그래서 아주 열심히 자기소개서 첨삭을 해야 합니다. 일단은 어제 첨삭한 거를 다시 읽어봤는데 잘 읽혀지네요, 여러분. 그래서 저는 딱 첨삭을 할 때 보통 이틀에서 삼 일 정도 두고 첨삭을 하거든요. 왜냐면 그때 첨삭할 당시에 읽어보면 괜찮아 보이는 글도 다음날 다시 읽어보면 뭔가 흐름이 어색한 부분이 분명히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제 첨삭을 하고 오늘 다시 점검을 해봤는데 잘 읽혀서 이렇게 첨삭을 진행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도 저번 주에 서류 합격이 두 분이나 나와가지고 너무 기쁩니다.